어, 납치했어요. 잘 잤어?
일어났어요, 우리 민준이.
민준아, 아이, 잘 잤어? 아이 착해 우리 애기. 아이 착해.
민준아, 내가 납치한다, 크로아가.
아, 애기 다쳐. 순서, 야, 줄 서서 순서대로 해.
납치.
줄을 서시오. 까꾸.
민준이 안 하려면.
줄을 서시오.
뽀뽀.
민준아.
뽀뽀해줘. 아, 대포 아니야?
비가 오고 있어요.
아, 어, 까마귀다. 어, 엄마 까마귀다.
가자.
저 가로등에.
자, 대포항에 왔습니다. 우리 내 새끼들. 우리 민준이 자고 있어. 합니다. 구경해보고요. 구경 한번 해보고요. 우리 촌놈들 대게 구경 좀 해보고. 이거 봐, 킹크랩.
자연산 광어 식사하실 거죠? 네. 그러면 저 삼식이 회도 맛있어요. 못생겼는데
우리 아들이 좋아해. 저희는 회를 잘 못 먹고 우리 얘 때문에 먹는 거예요.
저희는 안 먹는데 얘 때문에 먹으러 온 거라 뭐 먹고 싶어?
얘 때문에. 어, 뭐 어떤 회가 맛있는 것부터 추천해 주세요.
좋아하는 회?
얘도 잘 몰라요. 회 저기는 그냥 회라 그러면 먹는 거지.
애들은 광어를 좋아해.
이게, 예, 우리 효민아, 네가 먹고 싶은 거 먹어.
광어. 광어 먹을래? 광어? 응, 광어, 광어.
대게 같은 이거 세트에 회를 이렇게 넣어서.
뭐 대게요?
네.
응, 세트에 게, 회가 나가요.
아니 효준이 효준이 대게 먹을 거야?
응.
어?
이게 대게.
아, 누가 싸?
진짜 세트.
아, 세트.
너
너네 둘이 머리 좀 이렇게
아,
먹는
해봐.
내가 써.
놈이 싸야지. 아빠 회 안 좋아해.
누가 싸?
너 때문에 회 먹으러 왔잖아.
너 때문에 먹으러 왔는데 네가 쏴야지.
엄마가 사줘.
너네가 둘이 나눠서 쏘면 되겠네.
우리는 회 안 먹어. 네가 먹는 거야. 네가 쏴, 인마.
나 만 원 있어.
어, 만 원 쓸 거야 너는? 안녕.
엄마 만 원 있어. 엄마.
차들 대고
효민이 물회 먹습니다.
어디다 대고.
네.
아그.
셋 나면 아들 셋 나면 그다음에
자,
네.
딸이 들어.
자다가 저기
안 돼.
응? 아니 아니 괜찮아.
우리가 나이가 너무 많아요.
아그.
하지마, 하지마.
<clears throat> 민준이가 봅니다.
민준이도 물에 먹을래? 민준이한테는 이 정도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
아, 안 먹어!
오기네 활어센터래요. 오기네.
안 먹어! 아니면 이 정도? 먹을래?
요 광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
먹을 거야? 아니면 형아가 내가 뺏어줄래? 내가 한 입 빼먹어. 야해.
민준이 우리 효준이가 좋아하는
와, 밥이다.
잠깐만.
대게.
아, 김치 싹 빨리 찍어.
우리 민준이는 보기만 하네. 아, 민준이 안 보인다.
아, 맛있겠다.
잠깐만, 효민.
음.
우리 큰아들.
이거, 이거 효준이랑 이거 나오게 찍어줘.
음, 자, 깨끗하게 다 비웠습니다. 이제 매운탕 기다리고 있어요.
효준아, 엄마 냅킨 하나만 줘.
우리 아들들이 잘 먹으니까 기분이 엄청 좋네, 아빠가. 우리 두 부부는 얼마 못 먹었습니다. 아들놈들이 잘 먹어서 양보했어요.
매운탕을 먹어.
아들에게 양보했어.
밥이다.
우리 작은 아들 튀김 먹. 우리 지금 밥 먹고 왔는데 저 작은 놈 때문에 튀김 먹는 거예요, 지금. 요 앞에서 지금 금방 밥 먹고 왔어.
안 먹어?
아, 대포항 화장실 앞에서 <laughs> 튀김 먹고 음료수 먹는 이 촌 사람들. 먹을 데가 없어서, 응? 화장실 앞에서 먹나? 아침 금방 먹고 또 먹네 얘네.
와, 너무 고파.
또 고프다 배야? 키 클래나 보다. 많이 먹어.
니가
자, 경포대 왔습니다. 우리 아들들. 이게 아빠 힘들어 죽겠는데 뭔 자전거야 또 자전거는.
여기서 뭐 할게 뭐 있어. 그럼 걷는 거 아니면
아, 진짜.
엄마랑 나랑 할게.
니들이 비벼. 난 못 비벼.
어떻게 있는데 어떻게 이거?
효준이.
어, 호수 어떻게 돌아야 되는 거야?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아, 정신 안 그렇네. 생각해봐.
이게 온전히 사람 힘으로 가야 되는 거죠. 전기 없고.
네 명? 애기는 맥으로 제가 탈 거고.
전기는 저기 들어가면은 불법이에요.
어.
아.
예, 네 분이시면은 사 인승을 타시는 것 같아요.
아, 아, 제가 힘들어서 그래서.
사인.
아, 자제분들이 돌리겠죠 뭐.
예.
조금 바퀴가 조금 낮, 낮거든요.
예.
이건 아마 자제분들이 다 페달이 될 거예요.
아.
아, 비. 아빠랑 나랑 하자.
너 해, 임마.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아빠 힘들어.
삼만 원이야?
아, 아빠랑 나랑 하자.
참, 금방 서효준이 저기 해보네.
자, 이쪽 오세요.
애기 햇빛 저기다, 얼른 저기.
어, 일단 효준아, 이거 엄마 가방.
예, 예. 자, 아빠 이쪽 오세요.
저 뒤에서 찍을 건데 엄마 앞에 가라 그래.
어, 운전, 어, 그럼 엄마 가실 거예요?
내가 하라고?
아니, 아빠랑 해.
아빠,
나중에 찍으시면 되죠.
아빠가 해야지.
니들
아빠가 해.
다음에
찍으려고 그러지 내가.
내가.
엄마 서.
아, 니네 진짜 도움이 안 된다.
아, 이 촬영할 때는 좋은, 좋은 자전거 좋은 게 딱 걸렸어야 되는데.
나 탈래.
효준이가
그러, 그러게요.
죄송합니다.
효준아, 네가
예,
아,
뛰어야지.
자전거 좋은 거 많은데 다 나갔어요.
우리 쉰한 살에 난 아들이에요.
어, 우리도
그래서 찍어주려고 지금 했는데 좋은 걸로 나와야 되는데.
아, 그치. 아, 정말요? 어, 없는 걸 어떻게 다 나가가지고 미안합니다.
아, 참.
하여튼 좌우 핸들이고요.
예.
페달 밟아. 우리도 같이 옮겨야 돼.
브레이크인데 여기 잘 안 먹으면 오른손으로 요거 잡으시면 돼요.
예.
브레이크. 횡단보도 건너서 호수를 왼쪽으로 한 바퀴 돌고 오시면 됩니다.
예. 한 바퀴, 예.
자, 아들 잘 돌려요. 아빠 도와줘요. 자, 한번 페달 돌려보세요.
예.
다리 근육 생기겠다.
이게 뭐 아빠 알벤다리 지금 죽겠다. 운전하고 가야 되잖아. 아빠는 또 이따 집에.
바꿔 그러면 나하고.
어, 알았어, 알았어.
바꿔 이게 운전할 수 있어?
어.
나 운전할 수 있어 나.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해줄게.
위험해, 운전은.
아,
운전은 위험해. 어, 민준이 비벼.
이럴도 아빠 나이 대봐.
아유, 다.
아,
디디 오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송아는 신나는가 보다. 와, 지금 아빠 짜증이 돈 삼만 원을 버리면서 내가 이걸 비비고서 안 그래도 피곤해서 일하고 갑니다.
전기 스쿠터 할 걸. 전기 스쿠터 할 걸.
아, 이게
추진력 붙어. 가서 가자. 뭐야 다 어디서 세우는데?
쉬었다 갈라는 거겠지.
우리도 쉬었다 갈래?
가, 시기는 뭘 쉬어, 엄마.
어, 우리
자, 아, 지금 돈 버리고 애기 찡찡대서 민준이와 저는 걸어갑니다. 저기들은 앞에 타고. 아, 나 이거 뭔 고생인지. 참, 최여사 때문에 투덜대지 말아야지 생각하다가도, 아, 다리가 알배서 걷지도 못했는데 이거 삼, 저거 자전거를 타니까 우리 민준이가 너무 찡찡대. 그래서 저는 걸어서 지금 한 삼 킬로미터는 걸어가야 될 것 같네. 자전거 반납까지. 아, 진짜 애엄마하고 결혼 십삼 년 만에 부부싸움 할 것 같네. 지금 한 사 킬로미터를 애를 안고 걸었습니다. 날 더운데. 아, 우리 아들 이제 자네 칭칭대더니 끝이 안 보여요. 아직도 멀었어요. 아이도 한, 아직도 한 일 점 오에서 이 킬로미터는, 아, 일 킬로미터 정도 되겠구나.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드디어 왔습니다. 아, 짜증 날라 그러네. 누가 이렇게 전화를 해. 전화도 받을 손도 없는데 애기 때문에. 차에 안 있고 또 어디로 간겨. 아, 저 반대편에 있어가지고 짜증이 지대로 날라 그러네.
바삭해.
자, 이 의리 없는 요 삼 인입니다. 아니, 그 중간에 쉼터에서 기다렸어야지. 그 뽀로록 타가고서 내가 다리가 아플까봐 그냥 갔대. 다리가 아프기 씨 타고서 내가 애기가 자면은 타고서 데리고서 갔어야지.
기타
시끄럽마. 아빠가 다 먹었어. 비타 오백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너 우유 좀.
씨. 비타니 사백이나 사 먹어.
빨리.
없다. 아빠가 먹었다고. 없다.
아, 너 우유 좀.
뭘 잘했다고 이, 이씨.
응, 밥 좀 먹게.
우유도 이거 어제 네 먹던 거 먹어. 아깝게.
봐봐. 거기 읽어봐.
이 바위는 원래 이름을 무로리가 와서 무로이 바위라고 했으나 두려워.
바닷가 눈에 듬뿍 담아갖고 가. 이제 집에 갈 거니까. 아빠는 우리 민준이 차 안에서 우유 먹이고 있어서 여기는 우리끼리 왔어요. 경포대 해변이에요. 와, 바다 색깔 좀 봐. 멋있다. 그치? 완전 푸른빛이다.
저기 보트 움직이고 있어.
그래?
야, 저기 보트 타는 곳 있다. 저 주황색 지금 가고 있어.
어, 보트 타는 체험 저기도 있네. 어, 바다 색깔이랑 하늘 색깔 봐봐. 효준아, 이걸로 봐봐. 멋있지?
어.
그림 같아.
눈으로 보는 게 더 예쁜데?
음, 와.
눈 많이 발라도.
멋지다. 어, 오늘 날씨 좋네. 비 온, 비 온다 그러더니.
여기 누가 뭐 펼치는데, 제트스키? 제트스키 봐봐.
어?
우와, 우와, 우와!
어디? 우와!
뭐야, 낙하산이야?
진짜? 우와! 오, 멋지다.
낙하산은 왜 갑자기?
자, 이틀의 가족여행을 마치고 대소로 출발합니다. 이쪽 돌 보세요.
어?
자, 출발.
강릉에서 출발!
경포대에서 출발합니다. 점심은 휴게소에서 해먹자 직접. 어, 이 차가 속을 썩이고 있습니다. 이거 불, 불들이 잔뜩 들어왔어요. 경고등이. 삼 단 놓고 견신이 올라가고 있는데 차도, 차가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데 큰일 났네 이거.
왜 이래 차가?
대관령 고개를 넘어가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우리 애들 데리고 무사히 가야 되는데.
다음 휴게소에 멈추자.
어, 이런 추억을 주네 또.
아니, 불안하.
이거 다 뜯어서 봤더니 요 안에가 엉망진창이야. 이거 뭐 냉각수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예 다른 것들 엔진을 다 만져보지를 않은 것 같아. 이거 다 전부 다 보면 이거 제대로 확인한 건지 모르겠네. 아 참.
어디가? 아우, 열기가.
이거 지금 물만 한 사, 오 리터 넣는 것 같아. 이거 한도 끝도 없이 나가네. 아,
완전히 멈춘 것 같은데, 아마 차가. 완전히 멈춘 것 같은데.
기어가지.
배기가스 머플러 있는 쪽에서 뭐 이게 새네. 뭐 고무가 있구만 여기에. 이게 뭔지 이게 여기서 새는구만.
아주 제대로 저를 힘들게 만듭니다. 차가 퍼져서 냉각수 과열돼서 봤더니 제가 볼 때마다 요 뒤쪽 머플러 있는 데서 이게 터졌는지 물이 새고 있더라고요. 갠신히 강원도에서 이천까지 왔는데 고속도로에서 너무 위험해서 그냥 고속도로 밖으로 빠진다는 게 이거 이천입니다. 에이에스는 불렀는데 아유, 고칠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가족 여행 오늘 제대로 하네. 우리 근데 민준이가 걱정이네. 얘들이 다 힘들어가지고 먹고 있네. 아, 오늘 아빠 죽겠다 임마. 아유. 아, 이놈의 차 고장나서 레카에 지금 매달려 갑니다. 우리 다행히 우리 사장님 치킨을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사장님. 나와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아, 치킨을 포기하시고 삼십 분만 늦었으면 술 드셔서 저 못 갈 뻔했어요. 아, 우리 에마 저 뒤에 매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아, 아무튼 사장님 고마워요. 지금 여기 대소 다 와갑니다. 아, 제 에마가 퍼져서 갠신이 강원도부터 헤매다가 이천까지 갠신이 왔다 이천에서 도저히 안 돼서 레카를 끌고 왔습니다. 아, 다행이네. 그래도 대소까지 와서. 우리 사장님 덕분입니다. 치킨을 시켜놓고 저 때문에 포기하고 오셨어요. 이거를 이렇게 조립 안 하고 빼놔도 될까?
얘들 차 넣을 때, 차 넣을 때 지금 밀어서 해야 돼.
네.
어차피 빼야 돼.
어차피 빼야 돼?
예, 얘도 어차피 시동 안 걸고 그냥 밀어야 될 거야.
응. 이거 누가 안 가져갈래나요?
안 들고 가?
<laughs> 아니, 불안해가지고 또. 아, 이제 레카비도 보내고 공업사에서 혼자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파트로. 아, 이번 여행 제대로 하네. 레카도 평생 처음 타봤습니다. 우리 민준이 때문에 아, 많은 걸 해보네. 어? 자, 유튜브도 했지, 생전 안 해본 캠핑도 했지, 또 차도 이렇게 큰 차 타고 가다 고장 나서 레카도 다 타보지. 아, 우리 민준이가 복덩이가 맞나 봅니다. 아빠를 너무 많은 거를 해보게 해주네. 아무튼 우리 민준이는 복덩이입니다.